안녕하세요, 라니약사입니다. 날이 점점 따뜻해질수록 사람들의 다이어트에 대한 관심이 점점 높아지죠. 그리고 그에 따라서 다이어트 보조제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면서 찾는 분들도 많으신데요. 우리나라에서 현재 다이어트에 도움이 될 수 있다고 그 기능성을 식약처에서 인정받은 그런 성분들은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대표적인 것은 가르시니아 캄보지아입니다. 그런데 간혹 이 가르시니아 캄보지아를 먹고 간 손상이 일어났다고 하는 후기가 눈에 띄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가르시니아를 좀 복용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그런 후기를 보고 아, 이걸 먹을까 말까, 음, 살까 말까 뭐 그렇게 고민을 하시죠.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가르시니아 캄보지아를 먹으면 정말 살이 빠지는지, 그리고 가르시니아 캄보지아가 간 손상과 어떤 관계가 있는지 한번 자료를 찾아보면서 좀 쉽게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르시니아 캄보지아는 물레나무과에 속하는 관목인데 동남아시아나 아프리카 등지에 많아요. 그 껍질에서 추출한 성분이 에이치씨에이라고 하는데요. 그게 우리 몸속에서 탄수화물이 지방으로 바뀌는 것을 중간에서 차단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 에이치씨에이가 어떻게 탄수화물이 지방으로 바뀌는 것을 막아주는지, 이걸 알려면 탄수화물의 체내 대사 과정을 좀 알아야 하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좀 쉽고 간단하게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탄수화물은 여러 개의 분자로 되어 있는 당에 속하는데요. 이걸 쪼개고 쪼개고 쪼개다 보면은 결국 한 분자로 된 포도당이나 과당 같은 단당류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밥을 먹든 국수나 빵, 라면 그런 탄수화물을 먹었을 때 그게 몸속에서 소화효소에 의해서 잘리고 잘리고 잘려서 마지막에 포도당이나 과당이 되겠죠. 이렇게 단당류가 된 상태에서 우리 세포 속으로 흡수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세포 속으로 들어간 포도당은 제일 처음에 세포질에서 절반이 잘리게 되는데요. 이 절반이 잘린 걸 피루브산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피루브산은 또 그 옆방에 해당되는 미토콘드리아로 들어가게 되는데요. 미토콘드리아에서 하는 일은 우리 몸에서 필요한 에너지, 에이티피를 생산하기 위해서 시트르산 회로를 돌리는 일을 합니다. 이 시트르산 회로는 그 경로에 따라서 두 가지의 최종 산물이 생기는데요. 그걸 결정하는 건 우리 몸이 얼마나 에너지를 필요로 하는가에 따라 달라지는 겁니다. 만약에 먹은 게 좀 적고 많이 움직였다, 그래서 에너지가 많이 필요하다 하는 경우에는 이 시트르산 회로가 끝까지 돌아가요. 그래서 마지막에 이산화탄소가 생성이 되고 그것이 에너지로 쓰이는 거죠.
하지만 뭐 움직임이 적고 먹는 건 더 많았다 이런 경우, 그때는 시트르산 회로가 중간 단계에서 멈추고요. 거기서 발생하는 게 시트르산입니다. 그러면 이 시트르산은 또 미토콘드리아 밖으로 나가게 되고요. 이게 또 일련의 대사 과정을 거쳐서 지방으로 바뀌게 되는 거죠. 이 지방의 형태는 콜레스테롤이 될 수도 있고 지방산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 이때 여기서 가르시니아 캄보지아의 그 HCA 성분이 탄수화물이 지방으로 바뀔 때 필요한 효소를 억제를 해주면서 그 변환을 막아주는 거죠. 여기까진 좋은데요. 가르시니아 캄보지아가 간 손상을 일으켰다는 후기에 대한 부분입니다. 이제 어, 그래서 제가 자료를 좀 찾아봤는데 이미 식약처와 보건복지위원회에서도 여기에 관련된 시험을 하고 연구 결과를 발표를 했는데요. 어디에서도 가르시니아 캄보지아가 간 손상을 일으킨다라는 것을 시사할 만한 연구 자료는 없었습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온 배경에는 이천구 년 미국에서 아주 유명한 다이어트 보조제 하이드록시컷이라는 제품을 먹은 십구 세의 남성이 사망한 사건이 있었는데요. 그래서 미 에프디에이에서는 이 해당 제품을 판매 중지를 시켰고요. 음, 그런데 이 하이드록시컷에는 가르시니아 캄보지아 외에도 어, 카페인이나 green coffee bean, 그리고 wild mint나 뭐 wild olive, ladies menthol, 그리고 쿠민 뭐 이런 성분들이 다양하게 들어있었습니다. 그래서 에프디에이 측에서도 이런 성분들 중에서 어떤 것이 간 손상을 일으켰는지를 특정 지을 수 없다라고 발표를 했었고요. 그렇지만 매년 많은 가르시니아 캄보지아를 구입해서 복용하시는 분들 중에서 몇 건씩은 간 손상에 대한 민원을 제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식약처에서는 이 가르시니아 캄보지아의 효능 면에서 조금 보수적으로 잡고 어린이나 임산부, 수유부는 섭취를 피하고 질환이 있다던가 복용 중인 약이 있는 경우에는 전문가와 꼭 상의를 한 후에 결정을 하라고 주의 문구를 추가를 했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가르시니아 캄보지아가 간 손상을 일으킨다는 자료는 현재까지는 없는 상태고요. 하지만 간에 부담을 줄 수 있는 약을 복용한다던가 아니면 해당 관련 질환이 있다던가 어린이나 임산부나 수유부는 섭취를 하지 않으시는 게 좋고요. 그렇지 않은 분들은 검증된 제품을 정량을 지켜서 복용하는 경우에는 음, 간 손상에 대해서 해당되는 문제는 전혀 없다. 이렇게 결론 지을 수가 있습니다.
노파심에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자면 보조제는 보조제일 뿐, 다만 거들 뿐이죠. 결국 우리 의지가 가장 중요하고요. 적게 먹고 많이 움직이는, 음, 간단하지만 지키기 어려운 이것을 매일매일 좀 실천해 보는 것, 이것이 다이어트로 가는 지름길은 아니지만 정말 정확하고 올바른 길이겠죠. 저는 또 건강과 아름다움에 대한 알찬 내용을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카페인도 있고요. Wild mint, wild olive, 어, ladies menthol, 그리고 어, 뭐? 카페인도 있고 green coffee bean, ladies menthol, wild olive, wild mint, 그리고 어, 하나가 더 있었는데 뭐더라? 음, 아, 컨닝했어요. Cumin. 어려워. 어. 카페인, ladies menthol, wild olive, wild mint, cumin, green coffee bean. 다 외웠다. 해볼까?